말씀 가지고 전도자 안드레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최근에 한국교회는 코로나십구, 특별히 농촌 지역은 인구의 감소 등 여러 문제들로 쇠퇴하는 많은 감소가 있는 그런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모든 교회들은 이러한 위기를 벗어나려고 힘쓰고 있는 줄 압니다. 특별히 제백칠 회 본교단 총회도 샬롬 축복 전도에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전도자 안드레에 대하여 말씀드림으로 제삼십팔 회 김천노회에 참석하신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안드레처럼 쓰여지기를 바라고, 또한 우리 노회 산하 교회들이 안드레와 같은 많은 일꾼들이 세워져서 참으로 부흥하기를 소망드립니다. 안드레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입니다. 안드레가 먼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리고 그의 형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함께 예수님의 열두 제자로 선택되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형제였고 함께 고기를 잡는 어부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성격은 판이했습니다. 베드로는 외향적인 사람이라면 안드레는 내성적인 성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성급한 사람이라면 안드레는 신중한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자신감을 가지고 앞에서 이끌었다면 안드레는 뒤에서 불평하지 않고 묵묵히 따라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안드레가 행한 일이 세 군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그 일은 모두 예수님께로 사람들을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첫째로 베드로는, 첫째로는 안드레는 자기의 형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갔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 말씀부터 보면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리고 간 사람이 안드레였습니다. 그리고 이 안드레는 자기가 예수님께 데리고 간 형이 이제 베드로가 되는, 예수님께 가장 인정받는 그런 위치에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때에 안드레는 자기의 형 그늘에 가리워져 있었지만 자신의 그 낮은 자리를 수용할 줄 알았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늘에서 묵묵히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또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습니다. 성경에는 베드로의 이름은 이백여 차례 언급이 되고 있는데 안드레는 열두 군데 기록되었고, 그것도 주로 시몬 베드로와 함께 거명이 되고, 안드레가 별개의 사건에서 세 차례 이제 언급이 되는데, 앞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안드레는 그의 형 베드로에게 완전히 밀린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제자의 길을 이탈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항상 언제든지 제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역할을 묵묵히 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기득권을 앞세우고 자신의 위치를 내세우고 자신의 서열을 앞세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신의 서열을 무시당할 때에 불평하고 그 모임에서 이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어쩌면 형 때문에 무시당하고 인정받지 못했지만 결코 분노하거나 불평하지 아니하고 제자로서의 자신의 역할을 필요할 때에는 언제든지 지혜롭게 감당하였습니다.
최근에 전도 방법은 관계 전도가 대세입니다. 이러한 관계 전도의 원조는 안드레의 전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안드레의 전도는 위대한 사도 베드로를 탄생하게 했습니다. 베드로가 자기 동생 안드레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로 갈 수 있었던 것은 형이 생각하기에 자기의 동생 안드레의 말이 진실성이 있었기 때문에 즉시로 따라갔을 것입니다. 평소에 안드레가 진실하지 못하였다면 아마도 베드로는 자기 동생 안드레의 말을 듣고도 무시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우리의 가까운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한다면 더욱더 우리의 말과 행실을 조심하여 우리의 전하는 복음이 우리의 행실 때문에 가려지지 않고 오히려 우리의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안드레는 어린아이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갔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 말씀은 갈릴리 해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저녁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사람들을 집으로 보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셨습니다. 계산이 빨랐던 빌립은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양식을 사려면 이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돈이 없다는 말이죠. 돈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알아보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때 안드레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 아이를 찾아냈고 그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안드레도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먹게 할 수 있겠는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예수님께서 지시한 대로 사람들에게 가서 알아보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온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누구 입에 붙이겠나? 인간의 생각대로 판단하여 무시할 수 있겠지만 안드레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안드레도 불가능한 것을 알았지만 단지 주님의 말씀을 순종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게 하고 열두 바구니를 남기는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놀랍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판단으로 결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자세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안드레는 헬라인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갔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웠고자 하나이다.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유대의 명절인 유월절을 맞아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하러 사방에서 모여들었습니다. 그들 중에 헬라인 몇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였고 먼저 빌립에게 부탁하였습니다. 아마도 빌립이라는 이름이 헬라식 이름이었기 때문에 이 헬라인들로서는 빌립이 그들의 청을 들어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빌립은 그들을 바로 예수님께로 데리고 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방인인 헬라인들을 만나는 것이 비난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셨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빌립도 역시 헬라인들을 너무 가까이 하는 것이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위법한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빌립은 헬라인들을, 헬라, 그래도 빌립은 헬라인들의 청을 거절할 수가 없어서 자기의 친구인 안드레에게 이 사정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안드레는 기꺼이 그들을, 헬라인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갔습니다. 안드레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께서는 이방인들도 환영하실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안드레가 이 일을 예수님께 말씀드렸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기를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고 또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안드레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을 기회 있는 대로 예수님께 데리고 갔습니다. 먼저는 그의 형을 예수님께 데리고 갔고, 두 번째로는 어린아이를 주님께로 데리고 갔고, 세 번째로는 이방 사람인 헬라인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갔습니다. 안드레는 자기 형 베드로에게 가려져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도 못했고, 예수님께서 특별히 특별한 자리에 제자들을 데리고 갈 때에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데리고 가기도 했습니다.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나 변화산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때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주님의 고민의 자리에도 안드레는 배제됐습니다.
그렇지만 안드레는 언제나 불평하지 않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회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제자 안드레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도 안드레처럼 어떤 형편에서든지 불평 없이 묵묵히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 힘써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주님께서 우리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이 천국 복음을 만민에게 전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부탁하신 주님께서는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장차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큰 상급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안드레는 베드로처럼 대단한 일이나 많은 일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람에게 크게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묵묵히 제자로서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주는 대단한 일을 한 사람들에게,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조용히 자기의 사명을 감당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몰라줘도 하나님께서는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십니다. 우리 노회, 우리 노회 산하 교회들마다 이처럼 안드레와 같은 충성된 우리 성도들이 많아지고 또 그러므로, 그로 말미암아 교회들이 부흥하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노회원들도 안드레처럼 노회원으로서 불평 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상 받는 우리 모든 노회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안드레에 대하여 주님의 말씀에 기록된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안드레는 무엇보다도 자기의 형 베드로를 주님께로 인도하였지만 오히려 베드로의 그늘에 가려진 자가 됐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주님의 일꾼으로서 주님의 사역을 할 때에 안드레와 같은 그런 사역을 감당해야 될 때에도 오히려 우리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베드로와 같은 위대한 사도를 탄생하게 하는 데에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많은 노회원들 되게 하시고, 우리 또 노회 산하에 있는 교회들마다 이런 일꾼들이 많아지는 복을 주셔서 우리 김천노회가 날로 날로 부흥하고 성장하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